아, 제로 콤보 연습 중이었는데.
순서대로, 순서대로. 야, 솔직히 몇 글자인지부터 적어주자. 이루야, 너 차례야.
마우스로 그려야 되네.
이루 없다.
뭐지, 이걸 어떻게 그려야 되지?
일 없다.
이거 어떻게 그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한 글자씩 그려, 한 글자씩.
한글
한 글자씩. <laughs> 아니, 이 와중에 강원기를?
강원기에서 하트.
자, 자,
이거는 어떻게 하지?
시작권.
샷건. 카데나 샷건.
자. 뭐야, 이거. 자로 시작하는 다섯 글자?
모르겠다.
뭐야? 아, 깜짝아.
아니야, 저거 딱 봐도 자잖아. 자.
그냥
뭐야, 저
맞춰보세요.
EDD 마운틴.
아니, 저게 뭐야. 오이, 저걸 맞춰?
뭐죠?
어?
어?
맨 처음에 저거 이거 그리려 했는데
주제가 뭐야?
아, 아니, 씨.
왜 왔어?
<laughs> 아니, 왜 안 쓰네? 자인 줄 알았네.
아,
실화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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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에 어떻게 맞췄어, 웨딩드레스?
오케이. 다른,
어떻게 맞췄노?
그렇게 매결하고 싶었니?
어, 이거를 갑자기?
아, 아,
이걸 갑자기?
아, 이거 뭐야?
그냥,
어, 아,
암호개별 샤코를 사야겠어.
아, 이거 어떻게 그리지?
정답.
정답 꽐라디.
잠깐만, 빨간색 없나? 잠깐만. 아, 씨, 일일이 지워야 되냐고.
한꺼번에 버려요 그냥.
아, 그러자.
<laughs> 다들 세 글자 치는 것 봐, 진짜. 메이플이 뇌를 지배.
어, 맞아. 메이플 관련이 조금은 있어.
예?
스티치 스티치.
예?
강원기.
예? 아니, 저게 뭐람?
아, 나 이거 어떻게 생겼는지 잘 기억이 안 난다.
저 마인크래프트 침대 아니야?
<laughs>
침대에서 피가 난다. 흠냐파가 죽였나 보다.
아니, 에반데. 아, 이거 어떻게 생겼지? 잘 기억이 안 난다.
산타 장갑?
아,
아니, 저 불같이 생긴 게 도저히 장갑은 아니야.
어?
아, 잠깐만.
피를,
계속 코코.
약간 코코볼, 약간 코코볼 비슷한 것 같은데?
어, 코코볼 같지 않음?
코코볼 같은데? 아, 아니, 코코볼 같은데? 뭐지, 저게?
어, 맞아. 그거 비슷해. 그거랑 관련 있어.
시언어는 대체 어디서 나오는 거임?
어, 이거 이 뜻은?
아니, 이 뜻은
아니야, 아니라고. 아니.
이 씨발 놈. <laughs>
뭐야 이게? 잠깐만.
이 뜻은
아, 나 기억이 안 나. 아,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제대로 그리려다가
아 진짜 이응실 이응하는 거에서 우리 약 올리는 것 같아요.
원숭이
아니 원숭이
아니
아, 생각이 안 나.
오, 원숭이.
이걸 이렇게? 아,
미안한데 내가
실화야?
아니
그 코코볼이 생각이 안 났어 다.
용산역 아시아 뭔데 진짜.
용산역.
이거 어떻게 그려?
등수등.
어, 한 글자씩 그래, 한 글자씩.
아, 코코볼 인터넷 검색이나 해볼.
잘해봐.
그 한 글자씩 그리라도 힘든 게 왜 웨딩드레스 할 때 왜 하고 딩은 어떻게 그려?
그렇긴 하네. 그건 인정한다. 대충 결혼하는 거 그렸으면 조금이나마 알 수 있었을 텐데.
대충 결혼한다는 짤.
딴딴따단, 딴딴따단.
<laughs> 대충 결혼하는 짤.
뭐야 저게?
음? 인트?
위에서부터 두 글자, 한 글자, 한 글자임.
아, 민, 인, 소 뭐야?
이게 뭐지?
아, 민증 아니다.
주민.
어,
아니야, 민증 말고 니들이 시험 봐서 따는 거.
주. 아,
<laughs>
아,
뭐야 이게?
이걸 맞추네.
대박이다. 자격증, 자격증. 일단 자격 생각해봐. 자격. 자격.
아, 자격지심이야?
위에가 자격. 아, 그걸, 아, 노잼.
답을 말해버리네.
아, 노잼.
<laughs>
답을 말해버리네.
<laughs> 저걸 말해.
아, 노잼.
아, 노잼.
아, <clears throat>
애초에 맨 위에 걸 자격이라고 말해버리고 맨 아래가 마음심자인데 그러면
에이, 그래도 모를 사람은 몰랐단 말이야. 흑역사 박제할 수 있었는데, 이씨.
뭐야 이게? 잠깐만. 네이버.
<laughs>
그래, 이게 오면은
네이버.
펜 집은 사람 공동 발언. 이게 뭐야, 씨.
네이버.
자기 차례가 오면은 이게 당황한다니까?
일단 몇 글자인지부터.
네 글자다.
그렇게 세 글자.
네 글자.
이게 뭐야?
아유, 필수 네 글자임 이거.
일단 예.
쟤 그거 썼구만.
<laughs>
아니 이게 뭐지? 아,
모르면 인터넷 검색해 빨리.
아예 몰라?
모르니까 지금
한 글자씩 해, 한 글자씩. 아, 쟨 또,
아, 한자로.
군. 아, 이걸 한자로 쓸라 그러네.
<laughs>
이거 컴퓨터로 보이냐?
<laughs> 검.
아, 이 뭐야 이거 어려워.
오케이.
아, 맞췄네 이걸. <laughs>
오케이.
이걸 맞추네.
마지막 알아서 찍어보세요.
다들 한 사자성어에 약한 체질.
아, 이게 뭔데?
사자성어가 뭐지?
분신유의? 그거 아니야? 왕이랑 신하 사이에는 그 뭐 아니 뭐 의리가 있어야겠다.
의리가 있어야 한다.
뭐 나야?
저게 뭐야?
어, 잠깐만.
아, 맞아. 군주와 신하의 관계는 의리를 바탕에 두어야 된다.
이거 나 그릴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아니다, 아, 글자 수.
냥타 인성.
아니.
뭐지? 뭐야?
말도 안 되는 넉측하지 말자. <laughs>
<laughs> 루시드 납치래.
와, 이걸 맞추네.
뭐야?
<laughs> 이걸 맞추네. 이게 한쪽은 빨간색이고 한쪽은 파란색이야.
아, 킥복싱 치고 앉아있었다, 그 와중에.
아, 와, 격투기를 어떻게 맞춰?
어, 파생어메다.
아, 솔직히 그리면서 아무도 못 맞추면 초성 해주려고 그랬는데. 격수 전투기 뭔데? 뭐야.
격수 그리는 게 힘들겠다, 야, 격수.
아, 잘못. <clears throat>
아, 너무 쉽다.
어.
하수.
아, 근데 저것도 맞아. 고수 아래가 하수잖아.
그렇네. 아, 근데 진짜 몰라.
저것도 맞아.
아니, 근데 후냐, 후냐.
아씨, 너무 웃겨서.
존나 웃긴 게 저것도 맞아가지고.
아, 맞네.
아니 왜 틀린 말 아니잖아.
아, 맞긴 한데.
아니 맞잖아.
아, 믹스 염색 쿠폰이래, 진짜. 화양씨 너무 매창 생각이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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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틀린 말 한 건 아닌 것 같은데.
아, 틀린 말 한 건 아닌데.
어,
아니 졸라 웃기네.
나도 청정수여서 전혀 미겸을 생각을 했줄이야. 망? 망?
피망 이지랄. <laughs>
피만. <laughs> 피만 그리고 피 철철하게 하면 되겠다. 씨.
이거 뭐야?
아, 탈망?
왜?
탈주에 망해가지고 탈망이라는데, 탈망?
탈망.
어? 아, 뭐야, 씨.
음.
망고가 아니라고?
<laughs>
누가 봐도 망고 아니야? 아, 망겜밖에 생각 안 나. 아, 잠깐만.
이거, 아, 이거 잘하면 귀족도 갈 수 있겠다.
망,
저게 뭐야?
망, 어? 어?
저게
잠깐만,
저게 뭐야? 아니, 이상한
잠깐만.
모임?
개망.
개망 아님?
아, 아이씨. 아니,
아니, 갈색이 없어서.
와, 와 1등.
아, 갈, 곧 어딘가에 갈망이라고? 아니, 진짜 서영씨. 와,
아니, 갈색이 없는 거야.
개웃기네. 뭐야, 맞추지 않아도 돼. 너, 이제 다음 차례가 너가 그릴 차례거든. 아, 뭔 파이널이야?
왜 이게 벌써 final round야?
이거 라운드 못 늘리나? 아니, 글자 수부터 오징어잖아. 예?
뭐임?
헐, 박건주 오징어 먹고 싶어.
씨, 진짜
저 뭐라고 쓴 거야? 녹았다고? 뭐야?
소금, 소금, 소금.
아, 소금. 아, 뭐지? 네, 오징어.
씨.
쟤 뭐지?
뭐 미친 새끼야. <laughs>
이걸 맞추세요, 이걸.
저게 뭐야?
얘 있는 무언가로 이걸 만들었어요.
그걸 맞춰야 되잖아.
그 무언가가 뭘까요?
오지. 아니, 뭐야. 아, 조금 더 힌트를 줘봐.
비슷했음. 방금 템님이 말한 느낌이랑 비슷했음.
뭔데 씨.
오징어,
오징어 튀김.
오징어,
저 뒤에 있는 것만 어떻게든 잘 바꾸면 되는데 저 뒤에 있는 게 뭔가 상상치도 못한 거였어요.
어,
제 입장에서. 겁나 상상치도 못했음.
아 잠시만.
아, 아니,
아, 아니네.
아, 오징어 저게 순대인지 어떡해.
아니. 야, 순대는 개오바다.
죽고 싶냐 이거.
아무튼 순대가 오징어 안에 있는 거.